교회의 거룩 회복을 위한 사십 일 기도 열일곱 번째 기도문. 대한민국의 모든 교회가 거룩의 길로 돌이킬 것을 결단하며 주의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오니 성경적 세계관으로 시대를 읽어내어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오직 주의 진리만을 따르는 주의 몸된 교회로 비상케 하시어 대한민국의 전 영역을 향하여 주의 공의를 선포케 하시옵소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십오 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나의 하나님, 내가 주께 받은 구원의 은혜와 주의 사랑이 깊은 감사로 몰려올 때에는 나의 마음은 주께 더 많은 헌신을 하고파 하였고 더 많은 기도를 주께 올려드리고파 하였으며 더 많은 헌금과 십일조로 나의 마음을 표현하고파 하였고 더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복음에 빚진 자의 마음을 주께 표현하고파 하였나이다. 그리하여 때로는 남보다 더 많은 전도지를 돌렸고 남보다 더 많은 기도의 시간을 지키었으며 남보다 더 많은 십일조를 내기 위해 성실히 나의 삶을 지키었고 남보다 더 많은 헌신을 하기 위해 나의 시간을 쪼개어 열심으로 주의 일을 찾았나이다. 그러나 언제부터인가 다른 이들의 기도보다 나의 기도가 더 훌륭하게 보여지기를 원하였고 다른 이들의 사역보다 나의 사-, 역할이 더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기를 바랐으며 다른 이들의 헌신보다 나의 헌신이 더 멋져 보이기를 원하였고 다른 이들의 헌금보다 나의 헌금이 더 값져 보이는 곳으로 흘러가기를 원하였나이다. 나의 잘못된 마음의 중심으로 주께서 나에게 보이신 생명의 길인 구원은 그 의미가 내 안에서 빛을 잃고 퇴색되어 갔으며 경건의 내용이 없는 외식하는 나의 행함은 어느 사이에 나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한 구원의 문 또한 막고 있었음을 깨달았으니 구원의 빛을 잃어가고 있는 나의 죄악을 주의 십자가 앞에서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교회를 살리실 주님, 주의 자녀들에게 주의 말씀 가르치기를 게을리하지 아니하고 어떠한 경우에도 주의 도를 보여야 할 교회가 그 마음의 중심이 주로부터 멀어지고 점점 어둠을 향하여 흩어짐으로 영혼들을 향한 구원의 문을 막고 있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주께서 교회에게 맡기신 주의 양들에게 헌신의 시간의 길이보다 마음의 순종이 먼저 주께 향하도록 가르쳐야 했으며, 집회 참석의 횟수보다 온 마음을 다하여 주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야 했고, 헌금의 액수보다 향유 옥합을 깨는 믿음을 먼저 소유하도록 이끌어야 했건만, 교회가 주의 양들에게 올바른 복음과 말씀을 전하지 못하여 구원의 길을 막고 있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아무리 주의 이름을 외칠지라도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 라는 말씀이 나에게, 주의 성도들에게, 주의 교회에게 떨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여 이 땅의 모든 교회가 구원의 완성을 위하여 높아진 마음을 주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각자의 믿음을 재정비하는 시간을 허락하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 교회가 형식에 치우친 외식하는 믿음과 세상에 한 발을 담그는 거짓 순종을 가르치어 주께서 맡기신 양들을 양의 문으로 인도하지 못함과 같이 대한민국을 구원하실 주의 손길을 막고 있음이 주의 교회에게 시작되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교회의 외식이 나라의 거칠애로, 교회의 분열이 나라의 분열로, 교회의 믿음 없음이 나라를 향한 불신으로, 교회의 불순종이 나라의 무너뜨림으로 끝도 없이 치달음을 바라보며 애통한 마음을 부여잡고 주의 십자가 앞에서 간절히 기도를 올리나니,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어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는 낭떠러지로 향하는 대한민국을 주의 자비하심으로 건지시옵소서. 주께 올려드리는 연합의 기도가 이 땅의 모든 교회와 나라를 장악하려는 어둠의 권세를 파하는 강력이 되게 하시옵고, 교회가 거룩의 능력을 회복할 것을 결단하오니 하늘에서 이루어진 주의 선하신 계획을 대한민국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내는 거룩한 통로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